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오늘 여름 업데이트에 관한 점검 공지가 떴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에 이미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알려줬기 때문에 별다른 건 없지만 시세의 변수를 줄만한 요소가 또 한 가지가 떴습니다. 그 변수는 강화데이 이벤트인데 7월 1일 화요일에 한 번, 7월 5일 토요일에 한 번 이렇게 나눠서 진행합니다. 솔직히 7월 1일은 평일이어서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강화데이는 금카에 대한 영향은 거의 없고 1카 혹은 은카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칩니다. 항상 말했듯이 강화데이 때 대장 매물들 1카나 2카를 판매하면 기존에 판매하는 것보다는 적으면 1.3배, 많으면 1.5배까지 수익을 늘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장 매물들 1카나 2카를 판매 생각 중이라면, 내가 대장 매물들 1카나 2카를 가지고 있다면 7월 1일보다는 7월 3일부터 5일까지 이 기간에 판매가 좋습니다. 7월 1일은 평일이기 때문에 대부분 학교 끝나거나 퇴근하고 나서 하는 분들이 많아서 시세 오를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한마디로 시세가 완전히 떡상은 힘듭니다. 보통 강화데이를 하루 진행한다면 그 전부터 떡상하는 추세가 많은데 7월 1일은 날짜가 굉장히 애매해서 메리트가 크게 없고 7월 5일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그 전부터 대장 매물 1카나 2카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추세는 강화데이 당일날 구매하는 것보다는 하루나 이틀 전에 미리 구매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전에 1카 수요량이 미칩니다. 강화데이 당일날보다는 강화데이 전날이나 전전날에 고점일 확률도 높습니다. 한마디로 대장 매물들 1카나 2카는 7월 3일부터 5일 이 기간에 판매가 좋아 보입니다. 대장 매물 은카는 6월 30일 날 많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강화데이가 있다면 강화데이 전날에는 1카나 2카는 오르고 5카는 떨어지는 추세가 정배입니다. 게다가 7월 1일에 멤버십 상품 또한 초기화 되기 때문에 일시적 패닉셀이 일어나는데 강화데이 전날까지 겹쳤다? 이거는 정말 못 참습니다. 한마디로 대장 매물 은카 구매 시기는 6월 30일 날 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10조 이하의 저렴한 금카들도 굉장히 질문들이 많습니다. 이런 매물들도 멤버십 상품 초기화 전에 많이 떨어지는 추세여서 10조 이하의 저렴한 금카 구매 시기도 6월 30일 날 이때 각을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